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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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움. 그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노을 남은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밤을 기다려.
저 턱선의 외로운 감동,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한양석 김서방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찾기 찾기 찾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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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바로 당신의 아우 이젠. 아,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들도 여러분들 덕분에 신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신 공연의 감동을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나 인터파크, 인스타그램 등등 많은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올리시면 뭐 하시니까 저희를 찍으세요. 그러시면 올리시기 편할 거예요. 자, 저희 배우들 마음껏 찍을 수 있게 저희가 또 오 초 동안 마음껏 포즈 특별히 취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마음껏 찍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땡, 마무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물론 일반 관객분들도 계시지만 오늘 이제 저희 시즌에서 저희가 마지막이었죠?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공연이었죠. 뭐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우 배우님 마지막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예. 제가 김종욱 찾기를 너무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는데 이렇게 좀 사실 길게 했어요.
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함께 했는데 사실 이 작품에 애정이 없었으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삼 개월만 해도 감정, 똑같은 감정을 매일 쓴다는 게 상당히 배우들한테 힘든 일인 것 같은데 그걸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하게 되면서 사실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 작품이었기 때문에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 배우, 배우분들보다도 뒤에 계시는 스태프들과 저기 음향 감독님과 조명팀 사실 많이 고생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혹시 고은영 배우님도 뭐 팬분들에게 한마디.
어, 저도 같이 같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차, 많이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아 그렇죠.
아, 한마디 하셔야죠.
아, 원래 연습 때부터 이렇게 같이 하면서 사실 만나자마자 처음 딱 연습실에서 술 먹었던 멤버라서 <laughs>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가는 친구들인데 아, 마지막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던 것 같고 아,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컬 김종욱 찾기 많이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왜냐면 밖에서 피디님이 듣고 계세요. <laughs> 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 배우들 아쉽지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아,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시즌 배우들이 더 좋고 재밌게 잘하니까요. 마음껏 아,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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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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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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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어, 이젠.
정원형 멋있다.